예문아, 얘 연임 안 하냐?
아, 야, 넌 얼굴이.
어? 아니, 연임 할 거야 안 할 거야? 형이 묻는 말이 대답해.
얼굴이 납작만두 같다고.
아니, 연임 할 거야 안 할 거야?
아니, 머리가 왜 이래?
아니, 내 연임 할 거냐고 안 할 거냐고.
아니, 근데 머리가 왜 이래?
어? 야, 너 회비.
아니야, 너는
너 뭐 해오라는 거 다 해왔어? 너 뭐 생각해 왔어?
아니.
시월에 어떻게 할지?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너 이렇게 당당해.
아니, 얘는 생각이
야, 그거 왜 있는 걸 죽겠냐? 야, 딸기 내거 아니야 이거.
아니야. 아니야.
야, 너는 회의하는데 왜 챙겨가지고 기타를 치고 있는 거야 지금? 어?
어느덧 프로테스탄트가 성공한 지 반년 지났다. 우리의 임원 생활은 많이 안정되어 갔고 우림에는 평화가 찾아왔다. 소풍, 소소한 우림, 화계 수련회를 거치면서 우리는 더욱 돈독해져 갔다. 그리고 어느덧 마침내 그날이 찾아왔다. 총회의 날이 찾아오게 된 것이다. 우리 일 년 어땠을까? 열품대장!
네!
열품대장님의 일 년 어떠셨나요?
어, 저의 일 년은 정말 배운 점이 많았던 유익한 일 년이었습니다. 처음 열품 대장이 되었을 때 어, 개인적으로 부담감이 있었습니다. 뭐 리더란 자리에 있어 본 적도 없었고 처음 그 리더란 자리에 앉아서 일을 했어야 했는데 그게 개인적으로 참 많이 힘들었고 부담감도 있었고 또 팀원들을 어떻게 통솔해야 되는지 어떻게 방향을 제시해야 되는지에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일 년간 그 행사들을 해나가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한층 더 리더에 가까운 사람으로서 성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이번 한 해는 그렇게 스스로에게 많은 성장할 기회가 주어졌으면 정말 감사하는 한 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예품대장님!
네.
예품대장님의 일 년은 어떠셨나요?
저는 예품 대장으로 일 년을 섬기면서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데 그중 나에게 가장 큰 변화가 누군가를 거리낌 없이 도움을 청할 수 있게 됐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찬양팀 안에서도 제가 찬양팀장도 세우고 그리고 다양한 세션장들을 또 세워가면서 저 혼자 힘으로 해결하기보다는 또 세션팀들과 정말 많은 사람들의 그 책임을 같이 해서 다양하게 섬기려고 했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변화는 이제 찬양팀을 오래 섬기다 보니까 저의 마음속 이제 중심도 점점 이제 주님 곁으로 잘 잡혀가고 또한 이제 <laughs> 일렉 실력도 네, 많이 향상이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험이 들 때 정말 사람을 먼저 찾고 사람을 의지하는 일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또 다양한 동역자들도 많고 주님을 자꾸 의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성경을 많이 읽게 되고 점점 예배의 자리, 은혜의 자리도 점점 사모하려는 저의 모습이 계속 보이더라고요. 사람을 의지하기보다는 주님을 더 의지하려고 노력하는 저의 모습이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공품대장님! 네. 공품대장님의 일 년은 어떠셨나요?
저는 저년차이기도 하고 챙김받는 입장에서 임원이라는 섬기는 자리에 처음 섰을 때는 낯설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해서 처음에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컸는데 섬기면서 그, 그 자리에서 제가 더 많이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것 같아요. 그 섬기는 자리에서 사람에 대한 배려하는 마음이나 일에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는 태도 등 조금 더 이전보다 성숙해진 저의 모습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회계님!
예.
회계님의 일 년은 어떠셨나요?
저의 일 년은 말이죠. <laughs> 뭐 회계로서 어, 예산 편성과 또 뭐 돈 관리하는 방법, 좀 큰 돈들을 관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주요적으로 배운 것 같은데 어, 뭐 그것보다 제가 제일 크게 배웠던 건 아마 우림 공동체의 사랑을 어, 제일 크게 배웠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뭐 저는 뭐 이 교회에서 오래전부터 나고 자라가지고 사실 우림 공동체에 별로 어, 사랑하는 마음이 좀 없었던 것 같은데 어, 항상 제가 힘들 때나 이제 일을 못할 때 도와주는 임원들이나 기도해 주시는 이제 어, 많은 집사님들, 장로님들, 목사님까지 해서 참 우림 공동체를 위해서 참 힘써주시는 분들이 많구나 라는 걸 느껴서 참 소중한 어, 공동체라는 걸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저처럼 이제 우림 공동체의 사랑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또 임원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너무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민품대장님!
네.
민품대장님의 일 년 어떠셨나요?
저는 민품대를 하면서 어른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좀 많이 배웠습니다. 어, 민품대로서 많은 봉사활동을 기획하다 보니 교회 입장에서 또 센터와 교회 중간 사이에서 어른들과 일적으로 얘기할 일이 많았는데 처음에는 그런 일들이 너무 부담스럽고 또 한편으로 어렵게 느껴졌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른들과 어떻게 일적으로 예의 있게 또 효율적으로 일하는지를 많이 배워서 신앙적으로도 많이 되돌아볼 수 있는 기간이었지만 또 세상을 살아가며 필요한 부분들을 배울 수 있는 한 해여서 너무 감사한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세품대장님!
네.
세품대장님의 일 년 어떠셨나요?
저는 일 년 동안 임원으로 섬기면서 너무너무 즐거웠는데요. 사실 처음에는 조금 힘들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자리인데 하다 보니 힘듦보다는 즐거움이 더 컸고 또 이 공동체에 쏟은 시간과 노력들에 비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걸 얻게 해주시고 또 더 많은 걸 깨닫게 해주시고 더 많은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너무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고 또 세품대로 섬기면서 많은 공동, 많은 지체들이 공동체에 와서 같이 적응하고 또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 보면 너무 뿌듯하고 행복했던 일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서기님!
네.
서기님의 일 년 어떠셨나요?
어, 저의 한 해는 기쁘고 감사한 일도 많았지만 그만큼 힘들었던 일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지체된 자리로 있었을 때는 사랑과 긍휼에 대해서 그렇게 큰 마음이 없었는데 임원의 자리에서 지체들을 바라볼 때 어, 사랑과 품어줌을 제 마음대로는 할 수 없다는 걸 느끼고 마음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제 그릇이 참 많이 작구나, 제 한계도 많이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체되었을 때랑은 다르게 임원으로 섬길 때는 뭔가 내 힘으로 그것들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데 그런 방법들을 배울 수 있어서 유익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영품대장님은요?
음, 저는 영품대장으로 일 년을 섬기면서 공동체에 대한 생각이 많이 깊어진 것 같습니다. 공동체의 소중함을 많이 깨닫고 공동체를 섬기는 그 섬김의 소중함, 그리고 섬김을 하는 마음가짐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제가 섬김을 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붙잡는, 붙잡는 법을 더 깊게 배우면서 제 스스로가 너무나도 많이 성장했다고 느끼는 한 해였어서 제겐 너무나도 소중했고 또 유익했던 시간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나는
맞다! 회장님의 일 년은 어떠셨나요?
저는 일 년 동안 유익했던 점이 정말 많았던 것 같은데요. 그 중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과 도우심을 가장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어, 힘들거나 어려울 때 어, 정말 하나님 너무 원망스러울 때도 많았고 혼자라고 느낄 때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목사님, 또 우리 임원들, 지체들, 그리고 선교회들, 그리고 그 밖에 정말 많은 도움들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 경험들이 제가 앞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어려움을 마주쳐도 어, 저를 도우실 하나님, 저를 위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이겨내 나갈 수 있는 힘을 올해 얻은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신임원 화이팅!